현재 서울, 경기 일부 지역과 남부지방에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내일도 서울과 경기 서부 등에서 새벽 한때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지만 아침부터 점차 맑아지면서 내일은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서울의 최고기온도 오늘보다 3도가량 높은 13도를 보이면서 완연한 늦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모레 낮까지는 이렇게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지만 이 모레 밤부터 일요일 오전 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린 뒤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특히 일요일부터 월요일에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17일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춥기 때문에 농작물 관리와 건강관리 꼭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흐리고요. 일부 서울, 경기와 남부지방에서는 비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흐리다가 아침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새벽 한때 서울과 경기 서부, 충남 북부와 제주도에서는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중부 서해안에서는 새벽에 천둥 번개가 예상됩니다. 시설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내륙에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아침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최저기온 6도, 청주와 광주 5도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 13도, 부산 17도 등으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